따라 설립된 농업정책보험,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게 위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정책보험금융원 이제 설립이 요 법에 따라 농업식품기본법에 따라 이제 예, 설립이 됐는데, 자, 어, 농림축산식품장관은 이들을 이제 설립을 해가지고 농금원은 이제 법인으로 운영해요. 법인으로. 여러분 농금원 이렇게 많이 하죠. 설립 등기를 하고요. 제가 이제 농금으로 줄여놨습니다. 그냥 귀찮아서. 그래서 뭐 이런 거, 이런 사업을 합니다. 이런 사업. 대충 한번 봐볼게요. 농업정책 운영관리 및 감독 업무, 농축 구조 개선 특별회계어쩌고, 농업재해보험기금 및 재보험사업 얘기 나왔네요. 재보험사업 관리, 농업재해보험 관리 및 손해평가제도, 아, 이제 손해평가제도 운영도 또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농림수산식품 투자 모태조합 뭐 투자 관리 전문.